자, 어느 학교 1학년 1반은 4명, 2반은 3명, 3반은 2명을 일렬로 세울 때 1반은 일반 학생끼리, 3반은 상반 학생끼리 이웃하게 세우는 방법의 수는이라고 물어보고 있어요. 그랬을 때 이웃하게 쓴다, 이는 하나를 묶음으로 보자라는 거죠. 그러면은 1반을 한 묶음, 2반은 기준이 없죠. 그럼 여기 3명, 3반도 한 묶음인데 그랬을 때 첫 번째 만들 수 있는 묶음의 개수는 1반에서 만들 수 있는 묶음의 개수는 몇가 있어요? 이 4명이 어떻게 배열되냐? 4 factorial. 3반은 이 묶음이 어떻게 배열되냐? 2 factorial만큼 나오고, 그럼 두 번째 우리가 신경 쓸 건 묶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을 때 이들이 어떻게 배열될지죠? 그럼 다섯 개가 일렬로 배열된다. 5 factorial만큼 있으니 그럼 전체 경우는 이 세 개를 다 곱한, 그럼 얼마예요? 4 factorial은 24죠. 5 factorial은 120이고 2는 2와도 같으니까 그럼 계산해보면 얼마예요? 2는 곱해보면은 2880 곱하기 2니까 5760이 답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건 직접 한번 계산해봐요.